안녕하세요. 흑곰 한 스푼입니다. 네, 오늘은 무려 미슐랭 야키토리집을 방문했는데요. 바로 연남에 위치한 야키토리묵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흑백요리사에도 출연한 업장이라 기대를 참 많이 했는데요. 그럼 오늘도 같이 가볼까요?
A few moments later.
네, 오늘도 역시 무사히 입장했고요. 저희는 야키토리 오마카세 이 부로 방문했습니다. 예전엔 흑백요리사 예약 전쟁으로 자리 잡는 게 좀 쉽지 않았는데 현재는 신사점도 있고 열기가 좀 식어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예약이 좀 쉬워진 것 같네요. 수비드한 토종닭 가슴살에 유자미소 드레싱과 영양부추를 올린 디시입니다. 산뜻한 소스가 뿌려진 냉채 느낌이 나는 디시였네요. 뭐 이런 게 입맛 돋구기엔 좋죠. 닭가슴살, 아, 식단 고트죠. 술을 마시고 있긴 하지만 어, 뭐 닭은 식단 아닌가요? <laughs> 뭐 bulk up 한다고 생각합시다. 첫 꼬치가 나왔네요. 볏짚으로 훈연한 닭 안심입니다. 아, 이거 볏짚 향이 와. 겉이 훈연향으로 코팅되어서 입안에 넣는 순간 볏짚 디퓨저가 영역전개를 펼쳐버립니다. 통통하고 보들거리는 게 굽기도 정말 야무지네요. 아, 데일리 식단이 이 맛이면 저라고 먹을 텐데. 토종닭 종아리살 장육 샐러드입니다. 밑에는 겨자잎인데 산뜻 쌉쌀한 게 같이 먹을 시 시너지가 좋습니다. 오향장육 느낌이 진짜 있네요. 식감도 뭔가 닭고기라고 말 안 하면 족발로 오해할 수도 있겠어요. <laughs> 의직 터지는 레드 페퍼도 매콤 향긋하고요. 아, 누가 봐도 안주네요. 어, 참고로 오늘 주류는 야마자키 십이 년을 on the rock과 neat로 주문해서 마셨는데 멍청하게 영상에 담질 않았네요. <laughs> 아, 타 업체에 비해서 가격대가 나쁘지 않으니까 야마자키를 여기서 입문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다음엔 근본, 국물, 국밥 포지션이죠. 다리살과 파 조합입니다. 솔직히 이건 맛이 없는 게 이상하죠. 향긋한 파와 쫄깃하고 기름진 다리살. 아, 진짜 이거 소주 무조건 반사 조합인데. 아, 아쉽네. 토마토는 뭐 그냥 토마토 구운 맛이었습니다. <laughs> 예, 와사비랑 같이 드시는 걸 추천할게요. 다리살 튀김 남반즈케가 나왔습니다. 시큼한 게 약간 유린기 느낌이네요. <laughs> 간이 잘 배어있는 간장치킨 맛도 조금 나고요. 어, 참고로 간장치킨은 교촌치킨. 다음은 닭 날개구이입니다. 뼈가 제거되어 있어가지고 먹기 편하네요. 한입 해보면 닭기름 립밤을 바른 듯 입주위가 번들거리고 껍질은 쫀득하지 살코기는 통통하지. 하, 그냥도 좋고 와사비랑 먹으면 최고입니다. 다음은 이곳의 시그니처 같은데요. 닭간 파테입니다. 파테를 빵에 잘 바르고 블루베리 잼을 올려 먹으면 되는데요. 이건 예전에 디핀에서도 먹어봤죠. 디핀의 파테와는 질감과 맛이 조금 달랐는데요. 디핀의 파테가 약간 밀도가 있는 버터 느낌이었다면 이곳의 파테는 빵에 쓱쓱 발리는 그 크림치즈 질감의 파테였어요.
정말 진한 고소함과 간 특유의 감칠맛이 있는데 그걸 블루베리잼의 달콤 산뜻함으로 향은 좀 눌러주고 감칠맛은 극대화시켜주는 느낌이네요. 아, 이게 오늘의 베스트였습니다. 수란과 츠쿠네입니다. 닭고기를 완자처럼 뭉쳐놓은 꼬치인데요. 수란에 푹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아, 맘 같아선 왕창 찍고 싶지만 수란이 잘 찍히지 않아서 노력하고 있네요. <laughs> 원기옥 마냥 육즙을 가둔 츠쿠네와 달달 짭짤한 소스, 그리고 싹 감싸주는 수란의 노른자까지. 아, 이거 트리플 악셀이 따로 없습니다. 못 참고 남은 수란도 싹싹 김치해버렸네요. 장국이 나왔는데 톤지루로 나왔네요. 보통 장국과 다르게 돼지고기와 야채가 푸짐하게 들어간 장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장국보다 묵직하고 건더기도 많아서 술과 함께 즐기기 좋은 것 같습니다. 해장은 뭐 부가 옵션이고요. 시소가 올라간 떡구이입니다. 떡도 쫀득하고 시소향이 좋네요. 달달한 소스와 찍어먹는 마요네즈가 만나서 익숙한 맛도 나고요. 모래집 구이입니다. 똥집이죠. 이건 식감이 역시 아, 고트. 와, 꽈득하고 서걱설컹한 식감이 정말 재밌네요. 똥집은 역시 이래야죠. 아, 그 녀석이 다시 생각나네요. 잼민이 시절 영혼의 동반자 염통입니다. 학교 끝나고 동네 분식점에서 염통꼬치 푸파하던 게 새록새록한데, 아, 언제 이렇게 징그러워졌지. 달달한 소스까지 뿌려주셔서 그때 그 기억이 더 생생해집니다. 아, 참고로 저 때는 식사 메뉴입니다. 구운 오니기리에 닭육수를 부은 다시즈케가 나왔네요. 육수도 진하고 깔끔하니, 아, 이거 오니기리도 구워 나온 거라 살짝 누른맛이 좋아요. 저렇게 말아먹으니까 국밥 같네요. 이건 추가 메뉴. 아무래도 탄수화물이 좀 부족해서 시킨 닭육수 신라면 블랙입니다. 완성돼서 나온 게 아니라 육수만 부어줘서 나온 거예요. 면이 익으면 수란을 넣고 톡 터트려 먹으면 됩니다. 저렇게 날것 그대로 컵라면 형태로 나오는 것도 재밌네요. <laughs> 그리고 끓인 라면도 좋지만 뭔가 저런 컵라면 감성이 필요할 때가 있죠. 와, 이거 진짜 와, 신라면 블랙이 갑자기 요리로 변했습니다. 이게 진짜 프리미엄 라면이죠. 마치 삼계탕 국물처럼 진한 닭육수 맛에 고소한 수란, 거기에 컵라면 특유의 꼬들면발까지. 아, 사실 힘을 숨긴 은둔 고수였습니다. 진짜 동네 이자카야나 술집에 이 메뉴 있었으면 아무따 바로 주문했습니다. 마지막 상큼한 레몬 셔벗을 끝으로 오늘 코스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오늘 bulk up 진짜 야무지게 했네요. 술을 좀 먹긴 했지만 뭐... 아, 몰라요. 그냥 bulk up 했다고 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미슐랭 야키토리 오마카세 야키토리묵을 방문해봤는데요. 아쉽게도 흑백요리사에 출연하신 김병묵 셰프님께서는 매장에 없으셨습니다. 그래도 꼬치 맛들은 정말 훌륭했어요. 토종닭 백숙은 많이 먹어봤어도 이렇게 요리로 여러 음식으로 접하니까 토종닭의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어 좋았던 것 같네요. 어, 다만 양이 좀 부족한 게 흠이라면 흠이네요. <laughs> 뭔가 저녁 먹고 이 차쯤 방문하면 좋을 듯한?
네, 제 점수는 이렇고요. 아직 제 야키토리 내공이 그리 깊지 않아서 잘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제 야키토리 일 티어는 이곳인 것 같습니다. 혹시 알고 계시는 야키토리 맛집들이 있나요? 있으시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럼 저는 오늘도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만취하세요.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